안녕하세요, 루세트입니다. 오늘은 기계네메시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딱 한 장 지원받기는 했지만 이걸로 인해서 이제 6턴 그레티나가 평범해져 버렸거든요. 이 기계폭주가 제조용 기계 셋을 소환하고 돌진부여인데, 이 카드 때문에 뭐 스택 쌓는 것도 굉장히 편해졌고, 이 기계 제조용 기계들이 살아있으면은 그라이어스 버프로 또 굉장히 세게 딜압박을 넣을 수가 있어서 최근에 진화 네메시스가 조금 위티어에 있긴 하지만 기계 네메시스도 종종 JCG 같은 대회에서도 우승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메이저한 덱입니다. 그러면은 게임 보면서 자세한 설명은 해드리도록 할게요.
目を受け取るシステ ム収 穫どうぞお覚悟。
첫 번째 매치업은 로얄 매치업인데, 최근에 또 맥시멈 제너럴을 채용하지 않는 로얄들이 꽤 많이 보이고 있어서 그것도 아마 다음 영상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일단은 멀리건은 뭐 아까 말한 기계폭주라던가 뭐 선공이니까 리포터까지는 필요 없지만 2턴, 1턴, 2턴 낼 필드가 있어야 되거든요. 1턴은 못 내겠지만 1코스트가 없어서 2턴, 3턴은 내야 되기 때문에 멀리건은 다 해주고 넘어갈게요. 일단은 2턴 라일, 3턴 간수까지 멀리건이 된 상태고, 이렇게 되면은 뭐 그레티나 넣어주면서 플레이하면 되겠죠. 그레티나는 이제 X가 10 이상이라면은 직접 소환이 되기 때문에 토이즈리포터 좋고요. 조금 더 센 필드가 나오면은 이제 그거를 정리하기 위해서 뭐 그라이어스를 쓰던가 하고, 아마도 리포터는 5턴에 나갈 것 같네요.
ここどこ？
방랑기사. 일단 격침의 간수까지는 확정인데, 여기서 정리하냐 마냐는 다음 턴에 요렇게가 돼가지고 정리 안하고 넘어갈게요. 지금 1, 2, 3, 4, 5, 6, 7, 8, 5, 6, 7, 8, 9.
お任せ。
지금 6턴에 딱 10을 맞추려고 고민을 하는 건데, 2턴에 5를 맞춰야 다음 턴에 5가 가능해서 직접적으로는 불가능하겠네요, 지금은. 그러면은 간수에 이거는 이제 요쪽을 살리겠다는 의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やるじゃねえか。
이렇게 필살 발라놓으면은 상대방이 진화해서 이렇게 끊는 거는 조금 힘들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많은 추종자를 버려라라고 압박을 주는 거죠.
すべての人に希望を。
일단은 6턴 그레티나는 못할 것 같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기계폭주 같은 카드가 나와줬으면은 좀 빠르게 스택을 쌓았을 텐데 지금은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일단은 3, 4, 9, 5, 6, 7, 8까지는 가능하죠. 8까지는. 그 다음 턴에 뭐 호프레 바이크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리포터로
ぬくみを再
アルファシラスト起動。
어차피 다음 턴에 나오지는 않으니까 제가
攻撃。攻撃。停止します。攻撃。
みんなごめん。
早速ですが。
정리를 해주고 다음 턴에 이제 호프레 플러스 그라이어스 하면서 버프 쭉 받으면 되니까.
百戦錬磨の実力を。
일단 모니카가 나왔고 연계도 아직 모자라서 미카엘이 나오진 않겠네요. 일단은 상대방은 진화를 써야지 정리가 가능한 상태고,
覚悟はいいですか？
이렇게 되면은 그냥 모니카를 살려둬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8. 그레티나가 하나 더 나온 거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네요. 그라이어스 봐서 후요.
一時移動します。
여기서 간수를 버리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이것들은 어쨌건 다음 턴에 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간수를 보고 여기까지 드로우를 봐서 다음 턴 플레이가 조금 더 용이해지기를 바라는 게 최선일 것 같고, 어차피 여기서 나오는 필드는 이제 다음 턴 그레티나 두 번을 하던가 하면은 웬만하면 치워질 테니까 미카엘도 직접 소환되고, 상대방이 꽤 힐이 많아서 제가 한 번에 안 죽이면 좀 힘들 수도 있거든요, 지금은. 그러니까 최대한 딜을 모아주면서 정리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보죠. 뭐 호버이커 이런 아말감 드래곤 아껴서 하면은 또 괜찮을 수도 있어서.
어쩌면 상대도 지금 이 필드 정리 안 하기에는 꽤 까다로운 필드라가지고 지금 9긴 하지만 웬만하면 10이 되고 그레티나가 나가겠죠. 하나도 정리 안 하고 여기서 뭐 필드 압박을 준다 이거는 말이 안 돼서 상대 최대 플레이는 뭐 쾌진격 정도가 최선 플레이 같은데 그렇게 나와도 힐이 저도 어느 정도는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富、財、これにて勝つ。
대참
終わらせます。
진화하고 진화 포인트 충전해주는 식으로 가겠죠.
兵站最強官。
어쨌건 다 정리가 된다 이 얘긴데 아예 정리를 안 하네요. 사실 그러면은 그냥 치고 그레티나가 나가도 솔직히 상관없어서
攻撃。
하나 버리고 잠깐 고민을 해봅시다. 일단은 카심으로 미카엘을 넣고
停止します。後悔はしたくないから。
오버바이커 나가고
こんな状況は古い。
이게 계속 드로우를 볼 수가 있어가지고
決めたから。
라이어스 한 번 더
とんだ浪費だ。
이렇게 하면은 다 정리되고
決めたから。
ひとっ飛び。
타기는 하지만 필드도 어느 정도 밀어놨고 다음 턴 그레티나가 나와서 킬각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턴에 킬이 나왔는지는 모르겠네요.
決めたから。
이게 3이었으니까 만약에 카심을 안 내고 바이커 바이커 뭐 이런 식으로 갔으면은 킬이 났었을 수도 있는데 정확치는 않네요. 근데 뭐 제가 지금 위험한 상황이 있는 건 아니니까 차라리 이렇게 하고 그 다음 턴에 안전하게 킬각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 다음 턴 그레티나 나오고 아말감 플러스 키르자일 하면은 웬만하면 킬이 나올 테니까 상대도 뭔가 이제 스택을 제가 안 죽였으니까 굉장히 안전하게 하려고 그레티나 각도 안 준 건데 뭔가 좀 오묘해졌네요. 그 와중에 진화는 다 채워가지고
欲望こそが
저 진화 효과가 발동되는 걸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laughs> 당황스럽네. 아말감 드래곤의 키르자엘. 키르자엘 안 해도 킬각이었죠. 이런 식으로 그레티나를 최대한 빨리 뽑는 쪽으로 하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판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매치업은 이제 비숍 매치업인데, 비숍 매치업은 뭐 까다롭긴 하지만 초반에 카심 플러스 뭐 이런 딜카드들로 조금 압박을 줄 수가 있어가지고 충분히 할만한 매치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天の刃が裁きを下す。
상대가 좀 카심 정리하기 까다로워하는 친구라서 카심까지 들고 간 편이었고, 카심이 스택으로 치환은 안되지만 그래도 괜찮은, 이런 좀 배째는 친구들한테는 괜찮아서 난 먼저 카심 내서 뭐 아스톨포가 있으면 아스톨포 압박 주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플레이를 했고요.
したくないから。
어차피 여기에 아스톨포가 빠지면은 다음 격침의 간수가 안전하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뮤스클라운 두 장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좋죠. 일단 카심이 한 번 더 때릴 수가 있고 딜 압박을 그만큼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이 친구가 정리가 안 되면은 동물인형사 나가고 명치 친 다음에 호버바이크 나가서 한 대 더 칠 수 있거든요. 일단 신전은 나온 상태고, 스택은 조금 걸릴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선공으로서 필드 세게 잡아놓는 거는 굉장히 좋아서, 동물인형사 호버바이커냐, 그죠. 카심 쪽에 갈 수밖에 없고 최대한 많이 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동물인형사 내고
次の演目。
명치 때려주고 PP 회복하고요. 그리고 호버바이커 나가서
画面上空はクリアだったで。
또 회복하고 기계까지 내주면은 완벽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뭐 다음 턴에 또 비워지면은 다음 필드 또 연계해서 나갈 수 있으니까 괜찮은 상태라고 생각됩니다.
移動します。
물론 리포터나 기계 폭주가 안 나와서 살짝 애매할 수는 있는데
さあ、ご注目。
상대가 어쨌건 이 필드를 정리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さあ、ご注目。
명치도 많이 까져 있고 신전이 다 된 거는 아쉽네요. <laughs> 너무 빨리 까져서 정리하겠죠. 곰까지.
私の意志だ。
곰을 정리하던가 아니면은 이쪽을 정리할 텐데 곰 정리 안 하면 꽤 까다로울 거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PP 회복이 붙어 있어서. 지금은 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스택이 많이 모자라서 지금은 일단 라일로 먹읍시다. 그리고 먹는 거는 카심 쪽 먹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카심 먹고
起動します。攻撃。攻撃します。おひねりどうも。
최대한 스택 위주,
システム起動。アルファスラスト起動。
스택 위주, 명치 위주
おひねりどうも。
해주고 다음 턴 기계 폭주까지 하면은 아마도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은 7턴에는 그레티나가 나오니까 상대의 잔다르크 턴 전이거든요. 여기서 아마 신전이 빠질 텐데, 신전이 빠지거나 다이아마스터가 빠질 텐데, 그게 한번 빠지고 뭐
我が身は至高。永遠の輝き。
플레이하고 다음 턴 노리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건 좀 아쉽기는 한데 신전을 0코로 아끼고 있다는 거 자체가 좀 불쾌하긴 하죠. 그렇지만 스택은 충분히 다 채울 수 있는 상태고 지금 7인데 기계 폭주로 딱 알맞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미카엘이 나왔고 여기에 굳이 진화 포인트까지 쓰면서 토이즈 리포터 낼 필요 없고요. 지금은 호프레 쓰고 기계 폭주 써주고,
起動します。攻撃。攻撃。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면 9잖아요. 이럴 때 인형 쓰고 기교 써서 딜압박 넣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왜냐면은 상대 턴의 종류에 파괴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10은 완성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 필드를 남겨둘 이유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정리를 해야 되는 상태고, 약간 가불기를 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신전. 여기까지는 얼추 예상된 패턴대로 나오고 있죠.
起動します。
다음 턴 이제 잔다르크가 문제일 것 같은데,
欲望こそが発明を生む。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구조원이 나가고, 구조원 나가고, 요거 밀어주고,
これもかい。
미카엘로 여기 쳐주고, 힐하고.
気システム起動。攻撃。平らげよう。
그러니까 신전 플러스 뭐 다이아마스터 윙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해두면은 웬만한 딜은 다 씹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죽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문제는 잔다르크 필드가 나왔을 때 그거를 밀기가 쉽지 않다는 거 정도가 제일 힘든 상태일 것 같고, 지금 제 핸드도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저렇게 한 거는 아마도 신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 신전이 있었고, 신전을 맞기는 했지만 뭐 제 피가 그렇게 문제가 있는 상태는 아니고 이제 <laughs> 핸드가 문제인 상태가 돼버렸네요. 여기서 뭐 후프레 같은 카드가 나오면 드로우를 쫙 봐줄 수 있는데
祈りよ。自分の意志で。
지금은 살짝 곤란하긴 하네요. 아무래도 상대가 힐을 굉장히 많이 한 상태라서.
誇らしいよ。欲望こそが発明を生む。
그레티나, 미카엘. 다음 한 장이 남았고, 다음 한 장으로 어떻게든 끝내야 되는 상태인데, 일단은 리포터 쓰고, 리포터, 라일,
神を再生。
다음 드로우가 <laughs> 최종 기계가 아니길 바라면서 넣는 거고, 여기서 이제 라일 기교까지 써주면 되겠죠.
6댐 여기서 뭐 8댐까지 넣을 수 있기는 하는데 넣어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죽지만 않으면 되니까. 잔다르크 필드 나오는 거는 뭐 명치보호가 안 되기 때문에
平らげよう。
신전이 없다고 생각하면은 뭐 수호 뒤에 숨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두는 것도
これ は奇跡を起こす旅路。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여기서 신전 플러스 알파만 안 나오면 되는데 불안하네요. 신전
悪しきよ、燃えよ、正されよ。
메타트론
御旗は人の手で掲げる。
윙기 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예, 여기 윙기까지 죽었기 때문에 죽지는 않을 거고, 이렇게 되면은 피가 3이니까 미리 쳐두길 잘했죠.
祈りよ。
진화해서. 다음 그레티나 한 장이 있기 때문에 힐이 없으면은
誇らしいよ。
이긴 것 같습니다. 잔다르크가 명치까지는 보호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平らげよう。
心に響く一撃だった。
이렇게 비숍도 어렵지만 이겼고요. 다음 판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매치업은 이제 드래곤 매치업인데, 드래곤은 무장하고 바하무트 드래곤이 있겠죠.
俺のシャドバはここから始まる。
둘 다 뭐 그렇게 어려운 매치업은 아닐 것 같고요. 일단 선공 3턴이기 선공이기 때문에 선공 3턴에 격침의 간수 좋으니까 내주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갈고 2코스트 찾도록 할게요. 프레 같은 경우에는 기계곰이랑 연계하면은 좋아서 만약에 손패에 기계곰 소환할 수 있는 카드가 있다면은 호프레를 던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 일단은 스택을 쌓아야 되니까 호프레부터 던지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되면은 바하드래곤이겠죠. 기계폭주 쓰고, 아니다, 다음 턴에 씁시다. 다음 턴에 써야지 조금 더 맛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移動します。
인페르노 메테오. 아유, 하필 거기를. 일단 기계폭주 쓰고, 다음 턴에 만약에 정리를 안 한다 치면은 호버바이커 플러스 그라이어스로 명치 때리고, 그게 아니라
攻撃攻撃。
僕だ。
뭐 필드 유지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그냥 기계폭주 호버바이커 이쪽으로 가는 게 낫고, 뭐 7턴에 그냥 센 그라이어스 써도 되니까 지금은
すべての人に希望。誰かの希望に。
워낙 상대가 느린 매치업이기도 하고.
停止します。
천천히 정리하면서 스택만 쌓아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 지금은 7, 8, 9, 10이니까 그냥 다 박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개폭주 쓰고
起動します。攻撃、攻撃、停止します。
정리.
停止します。
みんなごめん。
対面上空をクリア。
일부러 박을게요.
攻撃、見つかった。停止します。
이렇게 해두면은 지금 상대는 PP 부스팅도 안 된 바하무트 드래곤인데 저는 당장에 다음 턴부터 그레티나가 나오거든요.
しました。攻撃。
이러면은 굉장히 까다롭죠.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6턴 그레티나.
欲望こそが発明を生む。
그리고 여기서는 카심으로 미카엘 넣어주고 격심의 간수까지.
後悔はしたくないから。
뭐 제조기계는 굳이 안 낼게요.
平らげよう。
뭐 호프레 같은 카드가 나와서 드로우를 볼 수 있으니까 아껴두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고, 여기서 드라젤 같은 카드 나오면은 다음 턴에 그라이어스 그냥 생으로 내도 무방할 것 같긴 하거든요.
誇らしいよ。
自分を離れる。
미카엘 플러스 알파로 뭐 지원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보시면은 여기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류가 죽었기 때문에
欲望こそが発 明を生む。平らげよう。
그레티나 나올 확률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라이어스 그냥 내서 그레티나 한 번 더 뽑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誇らし い。リフレクトシフト。
진화 포인트 써서
エマージェンシー攻撃。
치워주고 한 번 더.
平らげよう。
やばね。
이렇게 되면은 다음 턴 드라젤 한 번 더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그레티나 마지막 나오는 거로 죽일 수 있거든요.
肉をね、咀嚼する。
라고 하자마자 얄궂네요.
誇らしいよ。起動します。
저 드라젤이 하필 키르샤엘의 완벽 면역이라
停止します。
좀 얄미운데,
欲望こそが発明を生む。
이러면은 리포터
レトロに見えて中身は最低。
치고 호버바이커
対面上空をクリア。
여기 발라주고 나오죠. 돌진되고 로보팔로 융합해서 잘라주고 명치
起動します。
쳐주면은 킬각이 나옵니다. 이렇게 경기는 다 봤고요. 멀리건하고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誰も追いつけないんだから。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뭐 비숍도 이길 수 있고 꽤 좋은 덱이라고 생각은 드는데, 실전 방향에서는 솔직히 진화 네메시스의 존재 때문에 픽률이 좀 낮은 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혀 꿀리지 않는 덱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멀리건 같은 경우에는 기계폭주, 토이즈 리포터 요 두 개가 핵심이고, 후공 같은 경우에는 리포터가 확정인데 선공 같은 경우에는 굳이 리포터를 들고 가지 않아도 기계폭주 정도만 있으면 웬만하면은 스택을 다 쌓을 수 있거든요. 아까 세 번째 경기를 보셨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이 둘 중에 뭐 선공이냐 후공이냐에 따라서 들고 가주시면 될 것 같고, 기계폭주는 무조건 선공 후공 가리지 않고 들고 가지고, 리포터는 선공일 때는 안 들고 가고 후공일 땐 들고 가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2코스트 플레이가 있느냐, 그리고 선공이면은 격심의 간수 정도 들고 가는 거 추천드리고요. 뭐 그라이어스는 여러모로 활용이 가능하니까 멀리건에서 들고 갈 정도는 아닌데, 플레이할 때 뭐 기계 폭주를 깔고 다음 턴 버프를 깐다든지, 아니면은 후공일 때 이제 상대 어그로 플랜을 막는다든지 이런 굉장히 유동성 있는 플레이가 가능해서 그라이어스는 웬만하면은 이제 이런 가속화로 써주시고, 가속화를 쓸 데가 없다 싶으면은 7턴에 뭐 키르자엘이냐 그라이어스냐 이런 상황에서 선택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만 잘 알아두시면은 기계 네메시스 하시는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트바 유바!